수능을 위한 수능 기초 공통수학 핵심 개념 정리하기 두 번째 주제는 곱셈공식과 곱셈공식의 활용이고요. 다음에 주어진 문제들을 곱셈공식과 곱셈공식의 활용을 이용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 삼 다시 일 번을 보게 되면 x 더하기 y는 사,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팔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라고 됐는데, 자, 일 번에서 합과 제곱의 합이 주어졌을 때 곱을 제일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삼 다시 일 번 이렇게 써두시고요. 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x 더하기 y의 제곱에서 이엑스와이를 뺀 값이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되는 거니까 어, 제곱의 합이 팔이고요. X 더하기 y가 사, 사의 제곱은 십육 빼기 이엑스와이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돼서 우리가 구하는 엑스와이는 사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해낼 수 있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물어보는 내용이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이니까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x 더하기 y의 세제곱에서 삼 빼기 삼 엑스와이 x 더하기 y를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이 되죠. 그래서 합의 세제곱, 합의 세제곱은 육십사. 자, 곱의 값이 사고요. 곱의 값이 사고 합의 값이 사가 되는 거니까 빼기 사십팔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해서 우리가 구하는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십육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해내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고 나서 자, 이번에는 차의 값을 구하라고 됐는데 x 빼기 y, 그쵸? 그래서 이때는 x 빼기 y의 제곱과 x 더하기 y의 제곱으로 여러분들이 식을 표현해내시면 돼요. 그래서 x 빼기 y의 제곱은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사 엑스와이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돼서요. 자, 합의 제곱은 십육, 그리고 곱은 사니까 빼기 십육 돼서 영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따라서 x 빼기 y는 영. 이 얘기는 x와 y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해낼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삼 다시 이 번에는 문자가 세 개로 표현되어져 있죠. 그래서 문자가 세 개로 표현되어 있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오고요. xy, yz, zx의 합이 칠일 때 x의 제곱, y의 제곱, z의 제곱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자, 문자가 세 개짜리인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의 전개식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z의 제곱 더하기 이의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되는 식이죠. 그래서 합의 제곱이 이십오가 되고요. 그리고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더하기 그리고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가 칠이니까 십사 이렇게 써서 문제에서 요구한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십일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문제 사 번으로 와서요. 문제 사 번에 엑스와이는 일이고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은 십구일 때 곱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곱부터 구하게 되면 사 번에 자, 합이 주어졌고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이 주어졌으니까 곱셈 공식의 활용에 의해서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요, x 더하기 y의 세제곱 빼기 삼 엑스와이의 x 더하기 y 이렇게 해서 합은 일이니까 일 빼기 삼 엑스와이, 합은 또 일이죠. 그래서 빼기 삼 엑스와이 이렇게 쓰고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십구라고 주어졌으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엑스와이의 곱은 빼기 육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거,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곱은 빼기 십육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하시고요. 일 번 이렇게 쓸게요. 두 번째 내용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도 곱셈 공식의 활용을 이용해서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그래서 합의 제곱은 일, 그리고 곱은 빼기 육이니까 더하기 십이가 돼서 십삼 이렇게 여러분들 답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세 번째, x의 네 제곱 더하기 y의 네 제곱, x의 네 제곱 더하기 y의 네 제곱은요. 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을 제곱한 식에서 빼기 이의 x의 제곱 y의 제곱은 엑스와이의 전체 제곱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십삼이라고 했었으니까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 그리고 빼기 자, 곱은 빼기 육 제곱하게 되면 삼십육, 이를 곱하면 칠십이가 돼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구십칠이 되겠네요. 그렇죠? 구십칠 이렇게 여러분들 썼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내용은요. 네 번째는 여기다 표현할게요. 자, 네 번째는 x의 오 승, x의 오의 제곱, 그리고 y의 오의 제곱. 그래서 x의 오의 제곱, y의 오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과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을 전개한 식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이 식을 전개하게 되면 x의 오의 제곱 더하기 y의 오의 제곱 먼저 쓰시고요. 그리고 x의 제곱, y의 세제곱, y의 제곱, x의 세제곱 더한 값은 x의 제곱, y의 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 x 더하기 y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이 되죠. 그래서 x의 오의 제곱과 y의 오의 제곱을 물어봤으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십삼, 그렇죠? 십삼, 십삼 곱하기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십구, 십구는 x의 오의 제곱 더하기 y의 오의 제곱. 자, xy의 제곱이니까 삼십육이 되겠고요. x 더하기 y는 일이죠. x 더하기 y는 일이니까 여기서 삼십육. 따라서 문제에서 요구한 x의 오의 제곱 더하기 y의 오의 제곱은 십삼 곱하기 십구에서 삼십육을 뺀 값이다. 이렇게 한번 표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능을 위한 수능 기초 공통수학 핵심 개념 정리하기 두 번째 주제는 곱셈 공식과 곱셈 공식의 활용이었고요. 문제를 통하면서, 문제를 풀면서 곱셈 공식과 곱셈공식 활용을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